네, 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자, 지금 지방선거 사전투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네, 또 참 정치를 방관하기 쉬운 계절이 우리가 그런 지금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그래도 힘을 내자 하면서 투표소를 찾고 있는 여러분, 정말 위대한 시민들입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언론으로서는 이제 그 후보로 출마한 분들, 예, 검증하는 이제 이렇게 보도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되겠죠. 저도 열린공감TV에 특히 우리 강진구 기자랑 함께 막 돌아다니면서 오세훈 후보 그리고 김은혜 경기도지사 후보에 대해서 집중 검증하는 한 주를 보냈고, 열린공감TV를 통해서 모두 다 보도가 됐습니다. 아마 지켜보셨겠죠? 자, 오늘은 열린공감TV의 이제 방송 시간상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이제 취재 후기를 제가 오세훈 후보와 김은혜 후보를 어떻게 검증했는지, 그리고 어떤 여러분들이 무엇에 좀 더 집중하셔서 이 뉴스를 해석하셔야 되는지를 제가 좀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박지현 위원장, 공동 비대위원장이죠. 예, 그분에 대한 이야기도 좀 마저 좀 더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요. 오늘 그렇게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위대하신 우리 깨어있는 시민 여러분, 네, 여러분 덕에 허재현 기자도 버티면서, 예, 취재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늘, 예, 이렇게 제가 <laughs> 띄워놓는 후원 계좌로 여러분들 이렇게 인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잠시, 예, 허재현 기자를 또 후원하고 있는 광고업체 두 곳 있죠? 네, 그것도 좀 만나고 오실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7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두 박스를 허재현TV 구독자들에게만 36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36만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36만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허재현 기자입니다. 광고 듣고 오셨고요. 자, 열린공감TV에서 우리 강진구 기자와 함께 제가 진행했던 방송, 예, 어제 했죠. 오세훈 후보의 부인, 예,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의 부인이 알고 봤더니 뒤에서는 청년갑질, 그리고 자기 딸을 자꾸 자기 그 극단의 어떤 공연의 주연으로 시켜주고, 막 이런 이제 엄마 찬스, 이런 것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 예, 오세훈 후보는 겉으로는 공정한 청년 서울을 만들겠다. 네, 이런, 계속 이제 입에 발린 소리만 하고 있다. 네, 제가 이제 그런 이제 말씀을 어제 강진구 기자와 함께 드렸죠. 좀 더 좀 보충 설명을 오늘 좀 드릴게요. 네, 항상 이런 식으로 선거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부인이 송현옥 씨예요. 부인이 송현옥 씨고, 이분이 이제 잘 안 알려져 있는데, 연극 이제 극단이죠. 극단 물결이라는 어떤 극단을 이끌고 있는 대표인데, 이 사람이 세종대학교 뭐 연극영화학과인가? 네, 뭐 그런 이제 학장으로 있어요. 그래서 교수이자 극단 물결의 이제 대표인데, 극단 물결은 2008년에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10년 넘게 아무튼 연극계에 꽤 제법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런 극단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의 부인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주목을 받았겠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극단을 만들었을 때는 이제 딸이랑 같이 이것저것 막 이제 연극도 하고 그러니까 언론에서 좀 주목도 좀 하고 그랬어. 근데 뭐 처음에는 뭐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 뭐 이런 정도 2008년에 이제 주목을 해줬는데, 한 번이 아니라 계속 그래. 이 극단 물결은 무슨 뭐 그냥 사조직이야? 이것도 나름의 이제 연극을 올리고 수익을 내는 회사잖아요. 그런데 항상 딸이 주연을 맡아.
뭐 이런 연극들. 예, 뭐 한두 개가 아니야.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부산 연극제, 부산 국제연극제, 예, 굉장히 큰 어떤 지역의 행사입니다. 여기에 극단 물결이 이제 폐막작을 공연하는데 여기에도 딸이 또 등장해. 근데 이번에 딸 오주원 씨는 주연을 계속 맡는 것도 이상한데 이번에는 안무 조감독을 맡았어요. 예, 안무 조감독. 근데 이분이 여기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느냐? 네, 강진구 기자가 직접 취재해 보니까, 예, 음료수 정도 갖다 준대. 단원들한테. 끝! <laughs> 진짜 뭐 이런. 네. 안무조 감독이 뭐 그런 거 음료수 갖다 주고, 아, 파이팅! 단원 여러분 파이팅! 이게 안무조 감독이야? <laughs> 엄마가 극단 대표이니까 가능한 거죠. 근데 이제 오주원 씨가 지금 이제 나이가 30대 초반인가 아마 그럴 거야. 근데 초중반인가 그럴 겁니다. 근데 그래요. 네. 엄마 찬스 참 제대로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을 수밖에 없죠. 예, 예. 본인들은 또 아니라고 하겠지만 <laughs> 실력을 통해서 오주원 씨가 극단 물결을 이끌고 있다. 네, 뭐 이렇게 또 뭐 얘기하거나 말거나 아유. 뭐 예술계통은 뭐 그죠? 우리 같은 일반인이 뭐 검증을 할 수가 없죠. 뭐 어떤 정형화된 어떤 검증 틀이 있는 게 아니니까. 하여튼 뭐 이런 엄마 찬스 의혹, 네, 이런 게 있다. 과연 공정한 서울, 예, 를 이끌, 공정한 청년 서울을 이끌겠다라고 하는, 네, 오세훈 씨의 부인. 네, 오세훈 씨, 당신 부인도 좀 검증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하겠어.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충격적인 이제 내용을 어제 이제 제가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요. 그런 게 있어요. 극단 물결이 이제 말이 극단이지 연극 회사인 거예요, 여러분. 네. 그 극단 물결의 대표가 송현옥 교수예요. 오세훈 부인. 근데 극단 물결이 건물도 갖고 있고 다 갖고 있어. 동숭동에. 그럼 거기서 이제 단원들이 연습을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공연을 올려야 되잖아. 그지? 근데 극단 물결의 건물을 가봤더니 거기는 다른 연극인들한테 임대를 했어. 그래서 수익을 내고 있어. 그러면 극단 물결은 어디 와서 연습하고 있냐면 송현옥 씨가 교수로 있는 세종대의 연습실, 연극 연습실을 활용해서 연습을 하고 공연을 올리고 있더라고. 상업 공연을. 그러면 그 세종대 공간에서 연극과 학생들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극단 물결이란 곳에 단원들이 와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이 학생들이 연습을 제대로 못하는 거야. 자꾸 밀려나고. 그러니까 송현옥 교수가 일종의 좀 세종대 학생들한테 갑질을 부리는 거죠. 야, 내가 여기 교수고, 내가 극단 물결을 이끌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세종대 연극과 학생들아, 너희들은 나한테 양보 좀 해. 나 여기서 사업해야 되니까. 뭐 이러는 거야. 그런데 애들은 다 그냥 조용히 있는 거야. 뒤에서만 불만 제기하고. 아니, 우리가 등록금 내고, 세종대 연극과 여기 다니는데 왜 우리가 이걸 못 써? 아, 근데 송현옥 교수잖아. 아, 오세훈 시장의 부인이야. 아, 우리 학장님이셔. 이거 그냥 우리가 속으로 불만만 가져야지. 그냥 우리 다른 데 가서 연습하자. 이러고 있더라고, 학생들이. 이게 청년 갑질 아닙니까? 그거에 대한 인터뷰예요. 잠깐 보세요.
물결이 관계토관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극장에 왔는데 연습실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친구들이 원래 연습실을 쓰고 있는 친구들한테 연습실을 빼달라고 하면 또 이 친구들은 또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 용산으로 마치 그 대통령 집무실 이전하면서 생긴 그런 문제가
네, 그렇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연습실 없이 극장 입성을 하게 되는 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불만이 많겠네요.
네, 어쨌든 저희 졸업 심사가 달려있고 지금 4학년 1학기 제가 듣고 있는데 다음 4학년 2학기는 무조건 그때 잡으시거든요. 그러면 패스, 논패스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캐스팅이 또 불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까 모두들 말을 못하는 거죠.
그럼 지금 현재 광개토관에서 연습하는 거는 전부 졸업생들인가요?
그게 저희가 거기 있다가 이리로 넘어와서 결국에는 저희는 그냥, 그러니까 극장에서는 음식물 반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밥 먹을 공간이 없고 휴게 공간 없이 그냥 연습실도 없이 무조건 넘어온 거예요. 일단 저희는 극장 입성은 해야 하고 왔는데 여기 연습실에 3학년 친구들이 또 쓰고 있어서 못 들어가고, 이 친구들이 이제 원래대로라면 이 친구들이 관계토관으로 가야 되는데 관계토관은 물결이 들어와 있고 뭐 이런 거죠.
지금 그러면 뭐 연습실을 뭐 따로 하지 않고 그냥 극장에서 연습도 하고 그러는 건가 보죠.
네, 지금까지는 그냥 분장실의 모든 임원이 스태프들 해서 한 40명 정도 그냥 분장실 옆자리까지 앉아있고 이렇게 나와서 앉아있었고, 이제 공연이 오늘 시작됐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일단 3학년 친구들이 배려를 좀 해줘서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공연 날만 친구들이 여기를 좀 비워주기로 했어요.
<laughs>
아, 놀랍네요. 어떻게 저런 <laughs> 이게 세종대학교 학교 쪽에서 알고 있는 사안인지도 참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좀 놀라운 증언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강진구 기자가 송현옥 교수한테 직접 물어봤습니다. 예. 일단 따님을 왜 그렇게 이제, 예, 공적인 어떤, 그죠? 기관 아닙니까? 그 물결. 예. 여기에 주연 배우로 이렇게 줄기차게 기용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공식 캐스팅 절차는 거치고 있는 겁니까? 예. 엄마 찬스 아닙니까? 이런 거 해명. 그리고 또 하나, 왜 세종대 학생들의 공간을 빼앗아서 본인의 어떤, 그죠? 상업적 연극행위, 연극 사업을 위해서 세종대 학생들의 공간을 빼앗고, 극단 물결이 건물과 연습실이 없는 것도 아닌데 왜 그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임대를 주어서 수익을 내게 하고 있고 왜 세종대 학생들의 공간을 빼앗느냐, 이거 청년들한테 갑질 부리는 거 아니냐, 네, 이렇게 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 안 하냐라고, 네, 문자를 보냈지만 뭐 항상 답변이 없어요. 항상. 네. 그러고 이제 사전투표 현장에 나와가지고, 그죠? 예. 투표해주세요. 뭐 이렇게 또 호소하고 있죠. 송현옥 교수 사진 어딨어? 여기 있다. 네. 사전투표하고 있습니다. 예. 청년 여러분, 저희 오세훈 시장, 예, 공정한 청년 서울을 만들 거니까, 예, 뽑아주세요. 이러면서, 예, 기자들 앞에서 또 이렇게 이런 거 투표는 또 바로 제깍하러 갑니다. 송현옥 교수, 그리고 남편인 오세훈 후보, 네, 당신들이 공정한 청년 서울 얘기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진짜. 근데 이 세종대가 학생회가 좀 붕괴돼 있는 겁니까? 예, 제가 지금 학생자치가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고 있던 제가 2000년대 이제 초중반에 대학을 이제 다니다 졸업을 했는데 지금 2020년대잖아요. 세종대는 학생회가 아예 붕괴되고 없어요? 왜 이런 거 문제제기 안 합니까? 아무리 교수여도 그렇지, 교수가 학생들이 등록금 내고 엄연히, 예, 사용하는 그런 연습실을 뺏어가지고 자기 그냥 뭐 연극 사업하는 학생들, 연극 사업하는 그 단원들 데려와가지고 사용하게 하고 학생들은 제대로 연습도 못하고 막 그렇게 세종대에서 온갖 갑질 다 부리고 있는데, 예? 세종대 학생회가 먼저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송현옥 물러가라, 사과하라. 오세훈은 뭐하냐? <laughs> 예전 같으면 당장 세종대 학생회가 들고 일어나고 대잡아 못 치고 막 시위하고, 아, 이게 민주적 학생회의 그죠? 너무 일반적인 모습이잖아. 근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다 붕괴했나봐. 학생들이 이렇게 뒤에서만 쉬쉬쉬쉬 하고, 이러고 있는 걸 보니까. 근데 이런 문제가 한두 해 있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근데 어떤 언론도 취재를 안 해. 아니면 오세훈 시장이 뭐 어느 날 갑자기 뭐 출연한 정치 신인입니까? 아니 지금 이게 오죽하다가 소문이 나가지고 열린공감TV에 결국 제보가 들어와서, 에? 선거 앞두고 우리가 취재하고 있냐고. 어떻게 언론들 다 뭐하고 있어 니네들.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자, 요거는 제가 이게 열린공감TV에서 보도를 했는데도 기사가 한 줄도 안 나오고 있어서 역시 또 어쩔 수 없이 허재현 기자가 이따가 제가 리포액트에서 기사를 써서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기저기 커뮤니티에 좀 올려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요일 주말까지 열일한다 허재현, 그죠? <laughs> 여러분, 네, 사전투표하고 오신 여러분, 우리의 영웅인 시민 여러분 감사하고요. 허재현 기자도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